여러분들께서 내가 조금 더 나아지고 싶다, 행복해지고 싶다, 뭔가 좋은 방향으로 가보고 싶다. 제가 제일 쉬우면서 확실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꾸준히 적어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적어보세요. 행복해집니다. 이게 아니라 적어서 제가 행복해졌습니다. 쓰기의 힘은 너무 막강해요. 자기 객관화가 되죠. 메타인지 올라가죠. 그 다음에 이거를 되돌아볼 수가 있잖아요. 남한테 여러분 나 자신에 대해서 제대로 피드백을 받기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내 자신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은 누구죠? 나예요. 근데 그게 생각에만 머물고 있으면은 객관화가 안 되고 피드백으로 넘어갈 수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생각 밖으로 꺼내는 겁니다. 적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 이거는 그냥 적기가 아니에요. 피드백으로 바뀌어요. 반성하는 데서도 행복을 얻거든요. 왜? 희망이 생기니까. 더 나아갈 수 있으니까. 결국엔 여러분 우리가 뭔가 잘 되려면은 피드백 구조가 완성이 돼야 돼요. 한 달이 연속이 돼야 되고요. 1년이 연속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결국엔 3년, 5년이 연속으로 돼야 돼요. 그러면서 거기에는 계획도 들어가야겠죠. 플랜이 들어가야겠죠. 그다음에 실천이 들어가겠죠. do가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반성, 피드백. 스스로 셀프 피드백이 들어가야 돼요. C가 들어가야 돼요. PDS 다이어리는 plan, do, C잖아요. 그쵸? 제가 여러분 왜 이 PDS 다이어리를 자꾸 계속 강력하게 권하냐? 저희는 인생을 바꿔야 하는 다이어리이기 때문에 5년 단위, 3년 단위로 해야 되기 때문에 프레임이 생각보다 중요해요. 그렇다면 그 다이어리의 근간은 뭐가 되냐? 그냥 데일리 리포트가 무조건 근간이 돼야 되고 그 다음에 plan, do, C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요 디자인을 특허청에 등록을 한 거예요. 제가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나봤잖아요. 3년 단위 이상으로 사고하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그 다음에 그렇게 뭐 이렇게 계획은 짜고 마음은 먹을지언정 그렇게 실천하는 사람은 없어요. 1% 미만이에요. 1% 미만. 그래 놓고 자기 인생이 잘 되길 바라는 거예요. 하루를 진짜로 밀도 있게 살아야 돼요. 하루를 열심히 살아야 되고 피드백을 갖고 가야 된다. 계획이 있고 피드백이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이 3년 단위, 5년만 죽어라 해볼 수 있다면 인생은 무조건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PDS 다이어리를 진짜 꼭 한 번은 인생에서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인생이 안 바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 독보적 1위 다이어리잖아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기준으로는 그냥 압도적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걸맞게 저희가 어마어마한 부가 서비스들이 많잖아요. 오로다데이도 또 발전할 거고, 그 다음에 그 단톡방에서의 유대는 더 강화될 거고, 저희는 이렇게 특강까지 찍어주니까 이거를 갖고 있으면 동기부여가 계속된다니까요. 이게 유튜브에 올라오면 어떤 분들한테는 아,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다이어리 광고 많이 하지? 그렇게 생각하는 분 있는 것도 당연한 거예요. 근데 이걸 쓰는 분들은 어때요? 와, 여기는 내가 이거 하나 샀다고 나한테 이렇게 특강을 많이 찍어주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은 똑같은 게 있는데 내가 어떤 마음가짐이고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해석이 전혀 바뀌는 거기 때문에 이게 5년 누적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완전히 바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압도적 1위 다이어리, PDS 다이어리를 정말 열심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거창한 목표 없이 툴을 쓰시라니까요. PDS 다이어리로 나는 그냥 거창한 목표 없이 1년 동안 완주를 해보겠다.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시는 거예요. 경제적 풍요로움은 또 세상에서 경쟁해야겠지만 정서적 풍요로움은 나만의 문제인 거거든요. 그냥 정서적으로는 일단 무조건 부자가 될 수가 있어요. 여태까지 만나왔던 그냥 기본적인 다이어리를 넘어서서 뭔가 진짜 체계적이고 아주 친절합니다. 친절하다는 건 곧 고객을 잘 배려한다는 거죠. 배려를 잘한다는 거는 지능이 높다는 거거든요. 친절한 것도 여러분 뭐냐면은 문제 해결 능력이에요. 그냥 사람들이 이 새로운 상품을 받았을 때 이거를 잘 써야 되는 게 문제인 거거든요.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는 거예요? 친절하게. 그냥 저희는 이 설명서가 들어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이어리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는 다이어리가 몇 개나 있을까요? 아마 5% 미만이지 않을까요? 그렇죠? 이 다이어리를 선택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무조건 이득이에요. 무조건이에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PDS 다이어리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